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분갈이 좀 한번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요 아이들을 제가 세 가지 품목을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요즘 아주 제가 많이 판매하고 있는 너우예요. 너우 철화. 요 하나를 보면은 철화 잎장이 이렇게 몸은 한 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저희 색감이 아주 예쁘고 일찍 잎장이 얇다 보니까 물도 일찍 들기 시작해서 5월까지는 이 색감을 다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너우 이제는 요게 둔탁한 화분. 너우가 워낙 화려하니까 이 둔탁한 화분에다가 세 개를 한번 털어서 한번 해볼 거고요. 또 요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파는 벨타나 커트 군생이에요. 커트 군생인데 이제 이 아이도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세 개 털어서 수제 화분, 이렇게 수제 화분, 굽 달린 수제 화분에다가 세 포트를 합식할 거고요. 또 이제 이 아이는 퓨베센스예요. 퓨베센스인데 이렇게 꽃대가 저희 농장에서 벌써 올라왔어요. 꽃이 피면 향기가 달콤하다는 퓨베센스. 이 아이를 두 포터거든요. 두 포터를 이 아이는 따로따로 귀염둥이 캐릭터 화분에다가 제가 작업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예쁜 화분에다 심어서 기분이 좀 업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이쪽으로 한쪽으로 잠깐 빼놓고요. 빠른 속도로 털어볼게요. 이게 커트들은 털다가 이제 떨어질 수가 있어요. 떨어질 수가 있는데 떨어지면은 그냥 옆에다가 예쁘게 모양 잡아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살살살살 요 하엽 떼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조금 급한데 이렇게 저도 살살, 왜냐면 떡 떨어질까봐. 근데 단단하게 야물게 잘 붙어 있네요. 그럼 이제 잎장이 이렇게 길으니까 잎장은 제가 좀 자를 거예요. 잠깐 제가 가위 좀 찾아오겠습니다. 맨날 하는 건데도 뭐를 빠뜨리고 뭐를 빠뜨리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줘요. 그래서 하나 빼놓고, 아우, 이게 제가 적심한 거 팔면서 혹시 이게 뚝 떨어질까 봐 제가 좀 신경 좀 쓰였거든요. 근데 아우, 단단하네요. 이렇게 해보니까 단단해요. 단단하게 야물게 잘 붙어 있네요.
이 벨라도나가 이렇게 이쁠 줄 몰랐어요. 이게 색감도 예쁘게 크고 아우 예쁘게 잘 붙었어요. 얘는 얼굴이 4개 붙어 있는데 확실히 2개 붙은 아이는 대가 이렇게 뚱뚱한데 4개가 붙은 아이들은 서로 나눠 먹어야 되니까 좀 가늘게 해서 너 따로 나 따로 이렇게 좀 사이좋게 나눠 먹었네요. 이렇게 해서 3개 틀었고요. 이제 너우 털겠습니다. 너우는 저희는 이제 이렇게 너우는 물을 좀 먹고 있네요. 그럼 그냥 뿌리를 이렇게 가감하게, 저는 이렇게 가감하게 밑에 잘라버려요. 어차피 다 털어낼 거니까. 보세요. 너무 예쁘죠? 꽃송이 5송이 같아요. 이거는 적심한 거 아니고요. 그냥 자연으로 붙는 거예요. 자연으로 됐어요. 이렇게 해서 아우 털어냈더니 깔끔하니 예쁘네요. 너우. 예. 여기는 좀 밥이 작은 아이. 저는 이제 합식할 때 예쁜 거와 조금 이렇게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다 실한 걸로 안 하고 크고 작고 이렇게 조절하면서 하거든요. 이 아이도 얼굴은 지금 4개예요. 4개인데 얼굴이 좀 작죠? 이 너우는 가장 키우기 쉬운 것 같아요. 근데 물도 좋아해요. 물도 좋아해서 이렇게 하엽이 많은 건 그만큼 물을 좀 좋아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잎장이 얇으니까 빨리 시들고 이러는 거죠. 요런 아이들은 심을 때 그 마사 비율을 좀 높여주면 좋아요. 그러면 물을 자주 줘도 문제가 안 생기고 배수층이 좋으니까 물도 쑥 빠지고. 아까 벨라도나는 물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 너우는 지금 이렇게 제가 물을 많이 주어서 있잖아요. 이렇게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데도 색깔이 안 빠지잖아요. 원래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색도 잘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색이 잘 드는 만큼 빠지는 것도 그렇게 쉽게 빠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조금 천천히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천천히를 잘 못하겠어요. 천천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넣어도 이제 3개 손질을 했고요. 이제 하나, 이제 퓨베센스. 퓨베센스는 이렇게 군생을 아주 잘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저는 그냥 일하고 있는 꼬챙이로 그냥 이렇게 막 말을 해도 되고, 이렇게 거꾸로 잡고 그냥 여기 탁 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쓱. 그러면 그냥 이렇게 손가락 너무 많이 쓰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 구독자님들도 나를 보호하면서요. 좋아하는 다육이 만지실 때 막 열중하다 보면은 손가락 아픈 줄 팔목 아픈 줄 모르고 막 열심히 하잖아요. 최대한 연장 사용하시면서 나를 아껴가면서 하세요. 그래야 다 하고 났는데 막 팔다리 허리 다 아프면 속상하잖아요. 그리고 자녀들도 뭐라 하고 옆에서 지켜보는 남편도 그렇게 힘들면서 그거 왜 그렇게 하느냐고 막 이렇게 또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아껴가면서 하세요. 요거는 하나가 요거가 살짝 부서진 거는 제가 이렇게 잘라줄게요. 요 화분은 이 지금 푸베센스는 요 화분에서 오래됐었나 봐요. 딱 이렇게 털었더니 흙이 힘이 없어요. 아까 너우랑은 또 틀려요. 그러니까 저 새 양분으로 해서 들어가면 아주 예쁘게 클 거예요. 제가 또 잠시 요 아이 내려놓고 새로운 아이 갖다가 또 넣었어요. <laughs> 새로운 아이가 되고 화사한 너우부터 저희 시작하게 해보겠습니다. 너우부터 너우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꽃처럼 생겼잖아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를 갖다가 화분 뭐 심었다가 제가 또 빼내고 재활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둔탁하게 만든 수제 화분이에요. 굽 달려 있고요. 물근육도 크게 들었고. 요 아이 이제 하는데 제가 식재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너울아서 마사를 한 주먹 더 넣어서 그냥 오밀조밀 이렇게 섞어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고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심기 전에 이런 것들은 모양을 한번 이렇게 대봐줘요. 이렇게 대봐줘서 어떻게 해야 예쁠까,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분갈이를 할 때요, 이 뿌리를 이 정도 남겨놓고 하잖아요. 이 정도 남겨놨을 때 이 뿌리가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지 않게 분갈이를 하셔야 돼요. 얘가 하늘로 올라가면 이 뿌리가 여기서 뿌리가 땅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접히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심으실 때 접치지 않게 하시는 거를 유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좀 깊이 심어서 뿌리가 접친 것 같은데 그러면 위로 살살살살 뽑아주면서 마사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됐잖아요. 이러면 이제 저는 수저가 연장이거든요. 이렇게 수저 이 뒤끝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요, 얘 아이가 작고 이게 크잖아요. 그러면 저는 다시 이걸 빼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수저로 이렇게 파내고 다시 이걸 살짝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면서 뿌리가 하늘로 솟지 않게 한번 살짝 눌러주고요. 다시 이렇게 해서 이 수저 끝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톡톡 치면은요, 이제 다 된 거예요. 톡톡 치면은 다 됐어요. 이쪽 조금 작은 아이가 이렇게 조금 깊어 보이면 살살 위로 하면서 이렇게 수저로. 요 아이가 이 작은 아이 있죠? 요게 이렇게 조금 작네요. 그러면 이제 요 큰 거하고 이렇게 어쓱해서 이렇게 모양을 잡는 거예요. 다 됐어요. 이렇게 놓고 이제 마사를 올려줄게요. 저희는 여기가 이제 농장이니까요. 이렇게 심어놓고, 지금 이 겨울에도 낮에는 오늘 같은 날은 이게 뭐야, 미세먼지인지 비 온다고 그래서 그런지 날씨가 해가 없어요. 이런 날은 해가 없으니까 좀 농장이 뭐 20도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해만 났다면 농장 온도는 30도 이상으로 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분갈이 하는 것도 아무 이상 없고 잘 돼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영상 안 찍고 할 때는 그냥 이거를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냥 제 맘대로 물도 줬다 이렇게도 해보는데, 요즘은 이제 저도 구독자님들하고 소통해야 되니까 제가 다 해보거든요. 어떤 게 잘 크는지. 근데 이렇게 심었을 때 특히 심은 상품은 저면으로 충분히 물을 주니까 뿌리 활착이 밑으로 더 활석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놔뒀다가 한 15일 뒤면은 이렇게 삽목판이라든지 해서, 농장은 물 저면으로 하는 다이가 큰 게 있거든요. 거기다 다 하려면 무거우니까 한꺼번에 또 그렇게 많이 작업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삽목판이라든지, 여기 삽목판에 이런 이 정도 사이즈는 4개 5개 들어가면 제가 충분히 왔다 갔다 움직이기도 쉽거든요. 가볍고요. 이래서 너무 했고요. 이제 요 아이는 이제 수제화분 이렇게 장미 모양 해놓고요. 제가 이거 어디서 사왔는데 어디서 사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다 어디서 만들었는지 그게 다 이름이 있는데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은 막 화분 예쁜 화분에 심을 때 이렇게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판매하는 입장에서 이제 있다 보니까 막 비싼 화분을 많이 사용 안 했었어요. 그죠? 토분이라든지 이렇게 저렴하게 쓰는 화분, 질그릇 이렇게 주로 사용했는데, 요즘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는 이쁜 화분들을 워낙 이쁘게 많이 하니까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져요. 점점. 보세요. 벨라도나 3두짜리, 2두짜리, 4두짜리 넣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꽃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모양 넣어서 해봤으니까 이건 3두짜리 먼저 제가 이렇게 해서 넣고, 이제 2두짜리를 가운데, 실한 2두짜리를 가운데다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꽃 모양 어색하게 해서 또 여기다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 나름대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해서 다 예쁘죠. 그리고 아직 마무리 안 했는데도 아주 예뻐요. 그래서 조금 깊은 것 같으면 살그머니 빨리 빼주시면 돼요. 살그머니 빼주시고, 원래 분갈이 할 때 지금 이런 것들은 어린아이들이니까 그 묵둥이들이 아니니까 분갈이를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뿌리 활착이 아주 잘 돼요. 깊이 안 묻어도 상관없고. 그런데 이제 묵둥이들 있잖아요. 나이 먹은 묵둥이들을 분갈이 할 때는 세 마디까지, 세 마디라는 게 위에 땅에 묻혀지지 않았던 곳까지 흙을 묻어줘서 거기서 새뿌리 잎장이 떨어지는 곳이 다 눈이거든요. 그 눈을 조금 더 살짝 깊이 묻어주면은 그 아이가 새 뿌리를 낳아서 건강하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 잘 들고 있는 아이를 분갈이 했을 때 색이 안 나는 이유가 새뿌리 영향 받고 양분 새로 흡수하니까 성장하는 통으로 이제 막 이 세력이 가니까 색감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색이 좋고 그거 보기 위해서 샀는데 이래 싫어 그러시는 분들은 분갈이를 좀 미뤘다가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예쁘게 그 색감을 3, 4월, 5월까지 다 보시고 하시면 또 분갈이 시점을 아차하면 놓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 3월까지 보시고 3월 중순쯤 되면서 열심히 집에서 분갈이 하시면 아주 예쁜 아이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벨라도나도 이제 다 됐어요. 벨라도나.
조금 천천히 하려니까 저는 사실 좀 더 어려워요. 예, 좀 속도를 빨리빨리 하는 게 더 일하기가 쉬운데 천천히 우리 이제 요 캐릭터 화분 아주 소녀 같은 기분으로 들어가서 이 두 개에다가 푸베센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화분이 깊어서요. 요 아이는 제가 밑에다 마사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 이렇게 마사를 넣어가지고 이제 마사 넣고 이제 이 흙 배합한 거 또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 저 아이는 아직 꽃이 안 나왔는데 몽울이에요. 다 꽃몽울이고 이 아이는 이렇게 그냥 조금 성격이 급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꽃봉오리가 좀 빨리 나서 이건 핀세트로 빼야겠네요. 약간 고사된 아이, 죽은 아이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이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요. 혼자 하다 보니까 치우고 놓고 이러는 거를 잘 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사실은 편집을 할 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한 방에 가는 <laughs> 한 방에 가요. 그냥 제 성향으로 한 방에 가니까 막 이렇게 마사 소리도 좀 요란하게 나고 이 다이 같은 것도 깨끗이 치워가며 하는데 저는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편집할 줄 몰라서 그냥 통으로 그냥 무식하게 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퓨베센서 이렇게 해서 또 했어요. 되게 예쁜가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 옆에 또 하나 갖다 놓은 게 있네요. 갖다 놓은 게 있는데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인데 이 쪼꼬미 종자포트 있잖아요. 5.5 조그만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컸는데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돌처럼 단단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제가 여기 하나 너무 예뻐서 하나 심어야지 하고 갖다 놓고서 나는 깜빡했어요. 요 아이도 제가 지금 이 작은 화분에다가 한번 예쁘게, 얘는 저렴이 화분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 묻지 마시고 약간 위에 요 이파리 떨어져서 이렇게 뿌리 내리는 데까지 살짝 묻어주라 소리예요. 그러면 거기서 새 뿌리를 받아서 건강하게 큰다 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죠? 이 러블리 로즈는 약간 웃자라면 웃자란 대로 예쁘고요. 웃자란 거는 또 싹 뽑아가지고 입구가 작은 데다가 탁 넣어주세요. 그러면 꽃다발처럼 예쁘게 커요. 그냥 장미꽃 몇 송이 딱 해놓은 것처럼 다닥다닥하게 안 해도 그렇게 수형 잡히게 약간 늘어지게 그냥 놔둬도 그 자체로도 멋스러워요. 이제 막 얘가 우유를 쭉 커서 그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우유를 컸을 때 쭉 자르지 않고 그냥 놔두거든요. 그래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까지 제가 분갈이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시면서 좀 즐거우셨나요? 제 나름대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